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5월 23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. 윤영걸 전 매경닷컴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. 윤 대표님,
네.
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처 김정숙 씨의 타지마할 단독 외유 관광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문재인 일가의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
네.
특히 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의 수상한 돈거래 의혹이 날로 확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는 유송화 전 청와대 춘추관장 그리고 양 이네스, 이 사람도 총무비서관실에 있으면서 김정숙의 스타일리스트 의전 담당을 했었는데 김정숙의 디자이너의 딸 아닙니까?
네. 춘추관장. 네. 네. 네.
단골 디자이너. 이 두 사람도 돈거래가 있어가지고 수사를 했는데 유송화는 묵비권을 행사를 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리고 양 이네스는 아예 수사에 응하지를 않았잖아요.
네.
거기까지는 청와대 직원들과의 돈거래인데 이번에 언론 보도를 보니까 청와대 경호원과도 돈거래를 했다는 이런 지금 수사 결과가 나와 있네요.
네. 네.
어떻게 된 겁니까?
그러니까 문재인이가 회고록도 쓰고 겉으로는 깨끗한 척하지만 문재인도 그렇고 김정숙도 그렇고 문다혜도 그렇고 돈 관계가 얽히고 설키고 검은 돈에 냄새가 많이 나는 거죠.
예.
예, 지금 김건희 여사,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뭐 자꾸 특검 얘기 나오고 있는데 사실 김건희 여사는 돈 문제 해먹은 것도 없어요. <laughs> 뭐 파우치백 하나 갖고 하는데 여기는 그야말로 지금 시커먼 게 자꾸 드러나고 있어요.
그렇죠. 예.
예, 이게 전주지검 형사 3부에서 수사한 거거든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이번에 중앙지검장 올라온 이창수 지검장이 수사한 거 중에 내용의 일부가 좀 흘러나오고 있는 겁니다.
예.
근데 이제 그 경호원, 청와대 문재인 때 경호원 문다혜가 그 2018년에서 2020년 사이에 대통령 딸이 한국에서도 배짱 편할 텐데 태국 가서 살았어요.
태국으로 이주해버렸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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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남편이 토리게임즈라고 했는데 뭐 말썽이 많았잖아요. 어쩔 수 없이 이주를 한 거죠.
그렇죠. 뭐 말썽 많고 하니까 그렇죠.
국내에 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타이이스타항공 뭐 그쪽에 항공 히읗자도 모르는데 거기 취업시키고 그렇죠.
예. 전무이사.
거기서 그 근무를 한 거죠. 그때가 2018년에서 2020년 태국 현지 경호를 맡은 청와대 경호원한테 문다혜가 돈 현금을 원화하고 태국의 바트화 수천만 원어치를 줬대요.
예. 태국의 바트와죠. 여러 차례. 예.
예, 여러 차례 줬는데 그게 이제 경호원 계좌에 넣은 거예요.
음,
계좌에 넣었는데 그거를 일부씩 또 출금을 한 거예요.
음, 음.
빼서. 그건 누가 썼겠습니까? 그게 뭐 문다혜가 경호원이 자기 경호 열심히 해줘가지고 격려금을 줬겠어요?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뭐 돈이 뻔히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검은 돈,
경호원을 통해서 돈 세탁을 했다는 지금 의혹이 생기는 것 아닙니까?
그런 냄새가 많이 나는 거죠.
예.
검은 돈 아니면 비자금. 옛날에요. 제가 신문기자 할 때 들은 얘기인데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서 1993년 4월에 미국 세관에 그 8만 불, 20만 불, 20만 불 우리 돈으로 한 3억 되는 거죠?
음, 음. 그렇게 되겠네.
예. 밀반출하다 걸렸어요.
어, 어,
그 최태원 회장하고 노소영 그 부부가 수사받고 국제망신을 떨었거든요.
음.
근데 최태원 회장이 그러더라고요. 김옥숙 여사가, 노태우 부인 김옥숙 여사가 돈 들고 나가라고 그래서 아이고 이거 하면 큰일 납니다 그랬더니 자네는 왜 이렇게 배짱이 없는가? 내가 책임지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들고 나가다가 걸렸대요. 예? 그러니까 이 문다혜 건도 뻔해요. 예? 지금 수사가 빨리 진행돼야 되지만 이게 떳떳한 돈 같으면 경호원한테 돈 줘가지고 다시 찾고 이렇게 했어요?
아, 자기들 그냥 거래하면 되잖아요.
그렇죠.
돈 이체하고 뭐 그러면 아무 문제가
자기네끼리 하면 되지. 그러니까 예, 비자금이라든지 아니면 문다혜가 사실 김정숙을 흔드는 게 문다혜 아니겠어요?
그렇죠.
딸이니까.
딸이죠.
예, 또 김정숙은 또 누구를 흔들어요? 문재인을 흔들잖아요.
문제 하는 거.
그러니까 문다혜한테 로비가 많이 왔을 거예요. 예, 네, 그러니까 그거 민원 뭐 그렇죠.
그렇겠죠. 그 사람들은 로비라고 안 하죠. 민원. 민원을 해결해 주고.
네, 그 돈을 자기가 갖고 있기는 못하니까 통장에 넣어서 좀 세탁 좀 해줘. 뭐 이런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거죠.
어,
그래서 이 고리는 이게 뿌리가 하나 드러났는데 이게 계속 뽑으면 칡뿌리처럼 엄청난 게 드러나요.
음. 그러니까요.
예? 이게 저 이상직 그 민주당 의원 하던 사람, 예, 그 사람이, 예, 이스타항공 회장이었잖아요, 주인.
예, 전 의원이죠. 지금 깜빵에 있습니다. 예, 예, 오너죠.
그 사람을 중소기업진흥공단이라고 우리나라 공단 공기업 중에서 제일 힘센 데입니다.
음.
중소기업 자금줄을 쥐고 있는 데예요.
돈을 딱 쥐고 있잖아요.
거기에 이사장 시켰어요. 그것도 못하고 문재인이가 그 다음에 바로 또 공천을 줘서 민주당에 그 전주 쪽 공천 줬으니까 되는 거 아니에요, 당연히.
전주 우리니까 그거는 그냥 막대기만 꽂아도 당선이 되는데.
그렇죠. 그냥 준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문재인이는 문다혜 태국 보내고 사위 취업시키고 이거 봐주는 쪽.
음,
그리고 대신에 자기가 이렇게 봐준 거죠.
음,
그러니까 이상직은 문다혜 봐주고 대신에 문재인한테 혜택 받고 이 쓰리쿠션 뇌물이 왔다 갔다 한 거라고 봐야죠.
음.
이 일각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죠. 네.
아, 그러니까 당초는 유송화라든가 양 이네스
네. 네. 예.
이 양해일 단골 디자이너의 딸 아닙니까?
예. 네.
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몇백만 원씩 이렇게 주다 보니까 이거 도대체 감질나서 생활비가 안 되니까 원천적으로 해결하자.
네. 네. 그렇죠.
이렇게 해가지고 이상직한테 딱 중소벤처기업공단 이사장 탁 주고 공천도 주고 하면서 네가 알아서 알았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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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알았어.
태국에서 모든 생활비, 학비 또 전무이사로 탁 취직시켜서 월급 그러다 보면 월급을 받아갖고 이렇게 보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네. 그렇죠.
바트와에?
그렇죠. 그러니까 국조.
꼭 이걸 윤 대표님 말씀대로 이런 거 검은 돈이라고만 꼭 볼 수 없는 것도 있잖아요.
예. 예. 남편이 또 이스타 항공에 취업돼 있으니까 거기 월급 받은 거에 또 일부분을 또 뭐 할 수도 있는데, 예.
아니 월급 받았으면 그거 아주 떳떳한 돈 아닙니까? 그러면 자기가 보내면 되지 왜 경호원 거기다가 돈을 또 집어넣습니까?
그 떳떳한 돈인데, 그렇죠. 그러니까 경호원까지 거쳐서 했다는 거는 뭐 돈 세탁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떳떳한 돈 같지는 않다.
음,
뭐 이런 의심이 좀 나오고 있는 거죠. 과거에 김정숙 그 영부인 때 옷값을 그 현금 관봉 찍은 거 있잖아요.
유송화 춘추관장 그 당시는 부속실장 하고 있었잖아요.
예. 한국은행 도장 찍어서 그 돈은 사실 구경도 못 합니다. 그 한국은행에서 찍자마자 바로 관봉 아무나 못 건들게 딱 찍은 거.
십자가로 이렇게 딱 묶어갖고 나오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저도 그거 뭐 저도 구경한 적도 없는데 그게 무슨 돈이겠어요.
테레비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? 특활비죠.
특활비죠. 특활비.
그래서 총무비서관실에 금고가 하나 딱 있다고 돼요.
한국은행 통해서 야, 돈 가져와. 예. 예. 예.
거기는 특활비가 보통 한 10여억 이렇게 현금으로 탁 쌓여 있다는, 쓸 거 있으면 착 가져가니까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양 이네스, 의전하고 의상 담당하는 사람이 왜 총무비서관실에 거기서 돈 갖다 쓰려고.
예. 그러니까 김정숙이는 특활비 타고 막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샤넬이나 뭐 명품도 막 걸쳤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한때는 되멜다라고 그랬잖아요.
<laughs> 대멜다.
이멜다 왜 필리핀 그 영부인 옷 많이 입고 구두 많고 사치 부린 사람.
예. 구두 3천 거래 아니었어요.
예, 이분은, 예, 김정숙은 저 이멜다만큼은 안 돼서 약간 좀 뚱뚱하시다 해서 되멜다라고 그런 그 비하하는 그 별명까지 있을 정도였는데, 김정숙이가 한 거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.
3천 거래죠.
타지마할도 사실 회고록에 문재인이가 이거 긁어서 부스럼이에요.
예.
예? 자기가 가고 싶으니까 도종환 그 문광부 장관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너 비껴 하고서 자기가 간 거 아니겠어요.
문체부 장관이었을 거예요.
그 공문 내놔 그래가지고.
그래갖고 같이 간 거예요.
예.
도종환이 이제 데리고 간 거죠.
그렇죠.
가지 말라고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.
예. 그 경호원하고 수행원하고 그 수십억 쓴 거 아니에요. 예?
3억 7천 썼습니다. 3억 7천.
더 썼을 겁니다.
도종환 혼자 갔으면 한 2,600만 원으로 이렇게 책정이 됐는데 문체부 ABB에서 3억 7천을 썼대.
예. 예. 네. 네.
4억 원 썼지.
아마 그 경호처까지 하면은 한 40명이 갔대요.
그건 이제 또 뺀 거죠. 예.
그러니까 그게 뭐 어마어마한 거죠.
어마어마하죠. 예.
그러니까 진짜, 예.
비행기 값이랑 다 해야죠.
문재인이야말로 여기야말로 지금 특검에서 밝혀야 돼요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저 억울해하는 것도 좀 이해는 가요. 자기네는 별로 해먹은 것도 없고, 가방 하나 그거 돌려줬는데 <laughs> 그거 갖고 이렇게까지 망신당하냐 하는데 억울한 점도 있긴 있어요. 그렇지. 그래서 저 문재인, 이 김정숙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특검을 빨리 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.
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지난해 9월인가요?
예. 예. 네.
전주지검장으로 부임하면서부터 이 타이 이스타젯 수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 아닙니까?
네. 네. 수사를 한 거죠. 예. 예.
그 이전에는 지검장들이 덮어놨어요. 아이고, 저 잘못 건드렸다 큰일 난다. 그런데 이것도 이원석 검찰총장이 갑자기 뭐 눌렀다는 겁니다.
수사, 예. 예.
그 문재인까지 건드렸다가 감당하겠느냐 이러니까 이렇게 지금까지 지지부진한 것도 바로 그것 때문이라는, 그걸 이제 수사를 한 거 아닙니까?
예. 예. 그렇죠.
이게 뭔가 대가성이 있는 거 아니냐.
예. 그렇죠.
이상직의 그런 자리 준 것도 사위라든가 그 가족을 태국에서 전부 보살피고 그렇게 한 것과는 대가 관계가 있는 것이다 해갖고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이게 터져 나온 거 아닙니까?
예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.
자금줄 조사하다 보니까 문다혜가 지금 터져 나온 거예요, 거기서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이 전주지검에서 이상직과 문재인 간의 거래, 이것만 밝혀지면 이건 꼼짝없는 뇌물이죠.
예. 그건 뇌물이죠.
제3자 뇌물 아닙니까?
예, 뇌물이죠.
예.
여기에 대해서 여태까지 정황 증거 다 나타나고 이상직이가 지금 뭐 좀 처벌 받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추가로 수사를 해서 문재인이가 정말 그 대통령 직위를 이용해서 저렇게 부정부패에 가담했다면은 뭐 엄한 처벌을 받아야, 저거는 구조적인 겁니다.
예.
예, 구조적인 거예요.
예.
뇌물 받고 봐주고 이거는 이게 후진국형 범죄 행위예요. 그리고 또 유송화라고 왜 청와대 춘추관장 이 사람 묵비권 행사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게
묵비권 아니면 어떻게 이 얘기를 하겠습니까?
그러니까 문다혜가 처음에 뭐 어이구야 뭐 거액 300만 원 썼다가 <laughs> SNS에 얼른 지워버렸어요. 왜 그렇겠어요? 300만 원이 끝이었으면 그냥 놔뒀겠죠. 지금 뭐 나무뿌리에 칡넝쿨 나오듯이 자꾸 나오니까 이거 문다혜도 어뜨거 하고 SNS 삭제한 거 아니겠어요?
수천만 원이 막 나오니까. 예.
그리고 유송화도 그렇고 그렇죠.
양이네스도 마찬가지죠.
거기도 뭐 네.
검찰에 불려가면은 이 털어놓을 수밖에 없고, 그러니까 아예 그냥 거부를 해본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뭐 프랑스 국적이라고 그래서 뭐 피해 다니고 있는데 이런 사람도 엄히해야 되고, 저는 이런 수사 과정을 보면서 이창수 이번에 중앙지검장 된 사람이 수사해서 밝힌 거잖아요. 이런 검찰 몇 분의 기계가 우리나라 정의사회를 만든다. 이런 생각이 저는 요새 김호중 가수 왜 그 조사받고 왔다 갔다 하는데 조남관 검찰총장 직무대행까지 했던 사람이 옆에
그렇습니다. 예. 아, 그 옆에 따라다닌 거 참 모양이 안 좋대요.
가방모치처럼 우리 집사람이 그래요.
예.
김호중 옆에 웬 할아버지가 저렇게 따로 다니냐고 가방 들고. 검찰총장까지 한 사람이 우리나라 국가 큰 거래를 어떻게 뭐 비리를 밝힌다든가 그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큰 일을 해야 되는데 그 가수 술 먹고 뺑소니 치고 그 뭐야 그 에? 그거 뭐 삼켰다고 그러잖아요. 그거 예?
예.
그런 어떻게 보면 범법자를 옆에 가방 들고 다니면서, 예, 그게 뭐 말이 됩니까?
블랙박스 그 메모리 카드도 다 삼켜버리고 운전자 바꿔치기 하고 거기
예. 옷 갈아입고 이 파렴치범이잖아요. 그러면서 또 공연은 공연대로 한다고 하고 이런 사람을 검찰총장까지 한 사람 옆에 가방 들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어제 6시간 40분인가를 경찰에서 안 나왔다잖아요.
아, 참 보기 흉한.
기자 있다고. 그게 경찰이 옛날에 이선균 할 때 배우 할 때는 공개 얼굴 밝히고 망신 그대로 줬거든요. 근데 여기는 6시간 동안 안 나가고 버티고 지하로 들어가고 이게 다 경찰이 누구 때문에 봐줬겠어요? 전임 검찰총장이 있으니까 알아서 해준 거죠.
전임이 검찰총장이 그 옆에 앉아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예. 그렇죠.
6시간을 쪼그리고 돈 몇 푼 받는다고.
그렇죠. 예, 예. 야, 그거 보고, 야, 우리나라 검찰 리더들의 저런 치사한 어떻게 보면 그런 모습.
야, 참말로.
물론 뭐 변호는 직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원하면 해주는 게 변호사죠. 하지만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죠.
그러나 할 사람을 해. 예.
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. 저런 거는 신참 변호사라든지 뭐 이런 사람한테 맡겨도 되는 거잖아요.
예.
네. 그래서 참 우리나라 검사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좀 다시 좀 생각했습니다. 이창수라는 이런 훌륭한 이 검사가 이 어떻게 보면 문재인의 비리의 한 조각을 밝혔다는 정의의 검사도 있는 방면에 조남관 검찰총장 직무대행처럼 옆에 김호중 가방 들고 왔다 갔다 하는, 예? 자기 가방인지는 모르겠어요. 뭐 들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참 비교가 많이 좀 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
50억 클럽은 또 어떻습니까?
네.
김만배 그런 사람의 돈에 놀아나갖고 박영수다, 곽상도다, 김수남이다, 최재경이다, 우리나라 내놓으라 하는 검사들이 그 앞에서 벌벌벌 하면서 기면서 돈 받아 먹은 거 아닙니까?
네. 그렇죠. 최재경이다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. 예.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진짜 지위 높고 선택받던 엘리트들이 나라로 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야지 나라가 발전하거든요.
예. 예.
우리나라 리더들은 상류층들은 너무 자기 이익에만 밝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우리나라 민주당도 진짜 어떻게 보면 저 범죄 집단을 비호하고 있어 나쁘죠. 근데 국민의힘도 그런 면에서는 좀 더 솔선수범하는 모습, 총선 졌으면은 좀 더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서로 삿대질하고 싸우고 있는 모습 보면은 아, 우리나라 지도층들이 우리 국민들한테 희망을 못 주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예.
네.
그렇습니다. 아무튼 문다혜 이 수상한 돈거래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문재인의 특활비 수사까지도 확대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오늘이 노무현 전 대통령 15기 추도식입니다.
네. 네. 네, 네.
이 자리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야권에서 목에다 힘 준다는 사람들은 전부 지금 봉하마을로 집결을 했기 때문에 기자들이 가서 문재인한테 이런 것 좀 물어볼라나요?
네. 네. 예. <laughs> 네, 접근도 못하게 막겠죠.
접근도 못 하게라나요?
문재인이 어떤 사람이에요? 책방에서 책 사러 오는 사람이면 몰라도 아무 영향권 없이는 뭐 기자들 접근 안 하겠죠.
예.
저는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일을 맞아서 참 우리 국민들 특히 야당들이 너무 노무현만 이용해 먹은 거 아닌가. 예, 진짜 노무현 정신도 훌륭한 거 있고 또 잘못된 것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좀 훌륭한 건 좀 배우고 잘못된 거는 고쳐나가야 되는데 노무현을 이용만 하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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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만 하고, 그렇죠.
예, 이용만, 이재명이가 특히 이용만 한 거야. DJ 노무현 이용은 한 거죠.
다 이용만 하고, 예, 어떻게 보면, 예, 패대기 쳐버리고 이런 관계 아니겠느냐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노무현 나오면은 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
예. 예, 오늘은 문재인이가 직접 또 봉하마을까지 온다니까 그 자리에서 좀 최근에 이렇게 불거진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뭐 꼭 기자들이 묻기도 전에 본인이 좀 솔직하게 해명이랄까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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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